시작.
달기곁에 여러운 장난꾸러기네. 맑은 뻔한 나까자 물장구지게 정사이잡으로 살금다구서니 꼬리를 흔들며 멀리 날아가네. 할아버지 완전하게 잠에 익어가는 징그러운 양날이 정말 싱그러워요.
이제 둘이 같이.
진짜.
주인아나 이제 그건 치워. 통통이 치워.
응.
같이.
굉장히 잘 봐.
응. 아이 같이 같이. 주희하고 저쪽에 가. 주희 옆으로 가.
하나,
둘, 셋, 넷.
애비땡땡 여러운 장난꾸러기는 말고 푸른 냇가에서 물장굴 지네.
엉덩이 좀 쳐줘.
송사리 잡으러 살금 다가서니 꼬리를 날라 흔들며 멀리 다가가네.
똑바로 쳐, 염준호.
할아버지 원두막에 참에 익어가는 싱그러운 여름날이 정말 즐거워요.
응. 뽀뽀. 주희도 뽀뽀해줘. 야, 거기다 하면 어떡해?
안녕 친구들.
볼에다 해줘야지, 볼에다.
안녕 친구들. <laughs> 다시 아빠.